오늘은 대림 2주일 12월 10일 주일입니다. 시편 85편, 복음서는 마르코복음 1장 4절에서 5절, 김경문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이번 주간은 고윤정 헬레나 교우와 가족을 위한 기도 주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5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85편. 당신 백성과 당신을 따르는 자들 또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들에게 평화를 주시리로다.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정녕 가까우니 그의 영광이 우리 땅에 깃드시리라. 사랑과 진실이 눈을 맞추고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추리라. 땅에서는 진실이 돋아나오고 하늘에서 정의가 굽어보리라. 주께서 복을 내리시리니 우리 땅이 열매를 맺어주리라. 정의가 당신 앞을 걸어나가고 평화가 그 발자취를 따라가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르코 복음 1장 말씀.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그러면 죄를 용서받을 것이다 하고 선포하였다. 그때 온 유다 지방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에게 와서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았다.
독서 송가는 하느님 찬미 송가입니다.
당신은 하느님이시니 우리가 찬양하오며, 당신은 주님이시니 우리가 환호하오며, 당신은 영원한 성부시니 모든 피조물이 당신께 경배하나이다.
모든 천사들과 모든 하늘의 권세들이 그루빔과 스라빔이 끊임없이 노래하며 찬양하기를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도다. 권세와 능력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한 그 영광.
영광스러운 사도들이 당신을 찬양하며, 경건한 예언자들이 한마음으로 당신을 찬양하며, 흰옷 입은 순교자들이 당신을 찬양하며, 온 천하의 성교회가 주님께 환호하며 이르기를,
위엄이 무한하신 성부여, 온 세상이 경배드려 마땅한 당신의 참된 독생 성자여, 우리의 변호자이시며 인도자이신 성령이여,
그리스도여 당신은 영광의 임금님이시며 성부의 영원한 아들이시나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인간이 되실 때에 처녀의 몸에 잉태되기를 마다하지 않으셨나이다.
당신은 죽음에서 정복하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나라 문을 여셨나이다. 당신은 영광스럽게 하느님 오른편에 앉으셨으며 우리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을 믿나이다. 주여 어서 오사 당신의 피의 대가로 사하신 당신의 백성을 도우소서. 모든 성인들과 함께 우리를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데려가 주소서.
김경문 사제의 묵상과 기도. 오늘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와 세례를 외칩니다. 당시의 죄 사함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속죄는 까다롭고 제물은 부담스러웠습니다. 요르단강에 들어가 씻기만 하여라. 그러면 그대의 모든 죄가 사하여질 것이다. 가난하고 무지했던 당시 사람들은 놀라고 기뻐하며 그의 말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강물에 들어가기 전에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나의 잘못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보겠다는 결심이 필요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고 이를 통해 사랑의 하느님을 만났습니다. 회개는 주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지난 잘못을 뉘우치는 것보다 새 삶을 살겠다는 결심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세례 요한의 외침을 기억하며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축복이며 주님의 은총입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 보내신 세례 요한의 외침을 오늘 기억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지난 잘못을 똑바로 되돌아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의 은총 아래서 새 삶을 시작하는 기쁜 오늘, 주님을 기다리며 전능하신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예언자들을 보내시어 회개를 선포하시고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에 귀 기울여 모든 죄를 멀리하고 다시 오실 구세주 예수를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2024년 4월 13일 임시의회에서 선출하는 교구장 주교를 위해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를 돌아보시고 서울교구의 주교 선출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인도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돌보며 진리를 선포하고 교회 일치를 위하여 헌신할 충실한 목자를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느님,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위기와 기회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여럿이나 또한 하나입니다. 기쁨과 더불어 고통과 슬픔을 나눕니다. 주님의 사랑 외에 우리가 머물 것은 없습니다. 하느님, 부디 교회 건축 과정에 함께 하셔서 주님의 뜻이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 믿음을 굳세게 하시고 막다른 곳이라 생각될 때 그 너머를 보게 하시고 힘을 내게 하소서. 주님이 절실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열정을 주소서. 작고 약한 지체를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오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윤정 헬레나 교우와 남편 윤루시아, 자빈 마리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오윤정 헬레나 교우와 남편 윤후섭 루시안, 자빈 마리아를 주님의 자비로운 보살피심에 맡기옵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헬레나, 루시안, 마리아가 모든 역경의 상처와 허영스러운 욕망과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고 믿음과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이 된 사람들을 부달한 애정 속에 하나로 묶어주시어 부모된 헬레나와 루시아는 자애로움으로 마리아를 양육하고 마리아는 부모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또한 윤루시안 교우의 사업장을 복되게 하시며 자빈 마리아가 학교 생활과 배움에 뒤처지지 않고 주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삶에 귀 쓰임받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